정신 차리니 시월의 후반 다들 할로윈 특집 영상을 올리는데 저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죠. 타르코프도 이벤트 소식 없겠다. 바로 하고 싶던 게임 조지겠습니다. 오늘의 게임 추시에. 그저 그런 그래픽에 스토리는 개나 주고 유행했던 bodycam view를 더해서 총으로 악령들을 때려잡는 게리모드 필 갑툭튀 B급 공포 게임입니다. 바로 제가 아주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게임이 공게임이니 리액션이 빠질 수 없겠죠. 오늘 영상은 대본 없이 리얼한 쫄보 벨스타를 만나봅시다. 자, 그럼 쫄보쉑과 함께하는 추시에 출발해봅시다. 나 어, 시점이 되게 이상하네 이 게임. 랜턴도 없어? 아, 아, 오케이. 아, 아, 안 무서워 이런 걸로. 일어날 거지. 나 총 있어. 일어나면 나 총 있어. 뭐 나올 거지. 아니 잠깐만, 이 게임 뭔데 이렇게 택티컬해? 기울이기를 왜 만들어 놓은 거야? 하이야.
Hmm.
음, 코인. 아, 이거 진짜 무조건 갑툭튀다. 아니네. 아, limited penetration? 아, 어, 아, 에바. 다 닫혀있죠. 아, 여기 문을 여니까 이쪽이 열렸어. 두 번째 걸 돌리면 뭐가 나올까요? 왜, 왜 죽었어?
Hiya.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두 번째 보라 색깔을 돌리면은 돼. 아, 에바. 오케이, 문 뒤에 문 열어. 해봐, 해봐, 해봐. 음, 도망가면 그만이야. What you gonna do? What you gonna do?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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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슨! 돼. B급! 어, 제이슨! 어, 아, 별로 어렵진 않았지? 그러면 이 빨간 색깔은? 그럴 줄 알았지, 그럴 줄 알았지, 그럴 줄 알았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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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건데, 니가 어쩔 건데, 니가. 음, 그 말을 많이 모으는 게 게임의 목표인 것 같긴 한데 왜 그 말을 모아야 되는 거지? 자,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고. 자, 그러면 여기 열리면서 이제 나가는 거죠. 두 개의 버튼을 눌러야 합니다. 위에 두 개의 버튼을 누르라는 신호가 있기 때문에. 너무 너무 초보적이다. 이런 저급한 그런 걸로. 어? 아, 씨. 이 버튼을 누르면 뭔가가 무조건 나와. 어디에서 나올까? 이걸 누르고 여기가 열리고 무언가가 무조건 나오는데. 매직 버튼. 어, 씨. 어, 씨. 오, 오야.
어, 열렸다 열렸다. 오케이, 쉽네. 오케이, 총알을 더 먹어줬고. 오케이, 총알. 총알을 많이 주네. 왜일까? 왜 총알을 많이 주실까? 발소리 들려. 나 사플 잘해. 나 타르코프 유튜버야. 어우 씨. 씨. 뭐 나올 거지? 아, 씨. 오케이, 안 열린다. 아, 다행이다. 붉은 물 밸브. 된 것 같다. Headshot, bitch! Take that! Head high! 이로써 우리가 깨달은 게 있죠? 한탄창 다 박으면, 얼굴에다 다 박으면 무조건 죽는다, 상대. 아... 아... 저 안에 레버가 있어. 무조건 있어. 근데 이 중에 하나는 스파이야. 떨리지, 이 자식아. 이 중에 한 명은 무조건 머리 맞는 거야. 앞에 지금 있는 애 네 명은 내가 잡았어. Oh my god. 니 움직였지? 어! 어! 이알리. 호! Easy game. 저기 있다. 아, 진짜 다 보이네. 뭐야 뭐야 뭐야. 두 대 자식아. 여기 하나 더 있죠? 기울여서 이 자식아, 이 자식아. 머리 두 대면 끝나? 너무 쉬운데? 이 게임 뭐야? 어! Interact. 오! 자, 여기서 이제 뭐 나오지. 쉘. 오케이, 이백팔십 조. 통커 바로 이거야. I said not yet. Not now. 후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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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Set, setup해, setup해. 여기로 이렇게 움직여. 그러면서 손 한 대 쏘고 오면 머리 한 대 맞추고 뒤로 빠지면서 shot. One shot. 오케이. 못 맞췄어? 재장전해. 괜찮아.
Nope.
Two shot.
Nope.
아니, 그렇지. 아프지? 아, 잠깐만, 이거 총알 아까워. What's up?
What's up?
가야지. 이 정도 있으면 가야지. 그렇지. 자, 근데 이게 총알이 좀 이상하게 다는데요? 총알 다는 속도가 왜 이래? 발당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설마 이거 탱 reload 할 때마다 까지나? 총알을 끝까지 다 쏴야 된다는 거구나. 지금 중간에 총알을 갈면은 다 잃어버린다. 지금까지 있던 총알들. 뭐 느껴진다, 느껴진다. 오, 춤춘다고 해서 착한 애는 아니겠지. 아저씨. 어허. 진짜 B급이다. 이거 너무 옛날 감성이다 이거. 이런 거 재미없어. The elevator is under repair. <laughs> 아니 무슨 누가 누가 병원 가고 싶다고 ventilation을 타. 어몽어스야 뭐야? Ventilation을 가야 되는데 여기로 가려면은 tool이 필요하다. Tool을 찾아라. 어?
Oh my.
골반이 장난이 아닌데? 아, 엉덩이구나. 이게 엎드려서 죽었네. 누가 시체를 엎드려놔? 아우 씨. <laughs> 병원 안 가면 안 될까요? 갑자기 이렇게 정육점이, 그것도 육포로. 샥.
샥. The intruder's note. I heard that 비밀의 방이 있는데 그 안에 소중한 게 있다. 근데 들어가는 길을 못 찾겠다. 내가 찾아주지. 오. 오, hell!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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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t touch this. 와, 양각을 노릴 줄은 진짜 몰랐다. 아, 새끼들. 이제 여기 부분에서는 뭐가 나올 수가 없어요. 왜? 이미 방금 나왔거든. 여기서 또 나오면은 공포게임에 아 룰을 벗어난 거야. 아, 그리고 내가 지금 총알이 몇 발인지 어떻게 알아 이걸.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면 어, 총알이 무슨 칠십 개씩 달아. 누구 마음대로 세는 거야 이거를. 어, 바로 라이트 투를 얻었죠. 아씨. 재장전 때리고 일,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지. 아, 시리야, 니 하지 말고. 아씨. 여기가 hidden secret room이죠? 누가 봐도. 그리고 여기를 열어야 돼. 근데 어떻게 여는지를 모르겠어. 이건 아닌데. 미나? 어, 미친 개잘해. 뭐야 이거? An evil egg about to hatch. 사악한 알. 내가 이걸 만지면은 부화를 한다는 거잖아. What can possibly wrong? Oh shit, oh shit. 빠르도 얻었겠다. 그냥 나가면 되는 겁니다. 이 공포게임의 문법 있죠? 코너에서 항상 들어왔다 나갈 때는 코너에서 대기를 타고 있다 누가. 아까 전에도 그랬고. 없네. 그렇다면 여기를 열면 무조건 여기 있다. 이거. 어, 저기 있어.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이거 무조건 뒤에 있다. 무조건. 아! 그렇지, 그렇지. 신중하게 쏴. 그렇지. 총알 없어. 신중하게 쏴. 아, 백팔십팔 개 무슨 말도 안 되는 숫자야. 제가 이래봬도 어렸을 때 꽤 공포게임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런 건 본 적이 없거든. 야, 상당히 맛있게 먹는데? 오케이, 오케이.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뭐 할 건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그렇지. 한 발밖에 안 쏜 거 굉장히. 아, 이게 백팔십칠 발이 아니라 위에가 열여덟 개고 아래가 현재 총알. 아, 그치? 그럼 여기서 재장전하면은 팔이 되고 십칠이 되는 거네? 그렇네. 아, 찾았다. 알았다, 알았다. 아, 바보네, 바보.
<laughs> 아, <laughs> It's getting hot. 와, 와, 레전드. 잠깐만. 나 빼고서 잠깐만, 이거 뭐 못 나간다. 됐다. 이거 못 아! 그럴 줄 알았지. 네가 뭘 할 수 있지. 뒤에서 또 하나 나올 거지. 뒤에서 뭐 또 하나 나올 거지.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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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이게 어떤 느낌의 갑툭튀냐면은 약간 그 크라이 오브 피어 생각나는 그런 느낌인데. 아! 아! 소리를 왜 질러? 오케이, 오른 왼쪽으로 가래. 하지만 나 오른쪽부터 봐. 왜? 개발자들이 시키는 대로 하면 절대 이 게임 제대로 못 깹니다. 나 자신이 변수가 돼야 돼. 뭐라는지 한번 봅시다. 아, 너무 많아. 아, 아. 시... <laughs> 그치? 개 쓸모없잖아. 자, 여기가 심연이고 나는 심연을 응시해야 된다는 거지. 자, 여기가 심연이야. 내려가면 죽어. 자, 총으로 쏴. Shadow. No, no shadow. No shadow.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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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좀 늦게 떨어졌지? 불을 끄면은, 그럼 잠깐만, 이것도 꺼야 돼? 그래, 이래야지. 아! 이렇게 끄면 아무것도 없죠? <laughs> Let's go. 여기서 이제 불 켜면은 다. 아, 그러지 마. <laughs> 그만 우려먹어 개새. 뭔 사진 하나로 이렇게 가성비가 좋냐 이 새끼들. <laughs> 얜 또 뭐야. 오, 누나, 얜 또 뭐야. 어, 이쪽으로 가래요. 그리고 얘는 나만 보고, 얘 또 웃는 그 동상 개지? 이러면 또 자연스럽게 또 양각 잡을 거지. 내가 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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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두 명은 에바예요. 오! 아야라야 호아야 라라라야. 오케이. 내 앞에서 나타나 얘네 무조건. 그렇지. 뭔가 빰 했을 때 그때 보면 되는 거야. 빰 했을 때. 그리고 그 전까지는 절대로 눈을 떼지 마. 왜냐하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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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어? 빰 언제? 빰 언제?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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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입, 입구 막기 할 거지. 그렇지. 입구 막기 해야지 이 자식아. 입구 막기 해야지. 입구 막기 해야지. 어어어, 나 니 계속 보고 있는데 왜 그래? 움직이지 마. 그렇지, 지금이야. 뺨! 언제 하는데 뺨! 여기를 뺨! 그렇지! 뺨! 내 뒤에서 뺨! 하고 또 나. 뺨! 내 앞에서 나오네. <laughs> 어, 기출 변형 좋았어. 이런 거 너무 좋아. 뺨! 또 언제 할 건데. 어.
아, 왜 봐? 아, <laughs> 왜 봐요? 어, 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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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윗, 왜요? 오케이, 지금이니. 끼워. What? 오, 와이야, 하야. 아이, 그만해. 아, 끝났잖아. 비밀번호도 다 나왔는데 왜 이래. 일이일삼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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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일삼, 일이삼, 일이. 어, 어, 잠깐만. 일이, 일이일삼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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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일삼, 일이일삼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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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일이일, 일이삼팔, 일이일삼. 어, 씨. 어, 없네. 라라라라라. 일이삼팔. 아, 제발. 아, <laughs> 잘못 눌렀어요. 에임이 안 좋아요. 일, 이, 일, 삼, 팔, 확인. 오케이. 오, 에야. 왜 점점 가까워지냐 얘? 순간 이동할 때마다. 원래 이런 애 아니었잖아. 문 닫아. 아, 여기서 그만 나와 이제. 이제 그만 나와. 오, 어허, 육십육 골드. 육십육 골드가 있어야지만 레밍턴 팔칠공을 먹을 수 있다는 거야? 위글이라는 무서운 괴물에 대한 도시전설이 있어요. 약점은 머리인데 머리를 계속 움직이는 거네. 다리에 한 방, 머리에 두 방. 오케이? 할 수 있어. 존윅 할 수 있어 넌. 아, 됐다. 아, 나 트레일러에서 봤는데 이거. 아, Bobblehead. 아, 조졌다 진짜. 와, 씨. 오케이, 오케이. Come here. One, two, one, one, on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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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오케이. 다리 두 대, 머리 한 대. 오케이. 오케이. 재장전. 아, 오케이. 재장전.
A few moments later.
뭐야, 왜 안 나와? 어, 그렇지, 이 자식아. 삼백육십 도 회전 뒤다. One, two, three, four. 야스! 뭐야, 이 개 쉬운데? 졸라 쉬운데? <laughs> 코 골지 마. 한 번만 더 걸어. I'm out.